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에는 원수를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교훈이 나옵니다. 원수 사랑은 구약 시대에 없다가 신약 시대가 되면서 새롭게 등장하는 개념일까요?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 구약에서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사랑의 범위가 확대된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구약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는 이웃사랑 개념이 나옵니다. 그런데 신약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는 세상 사랑이 나옵니다. 이웃에서 세상으로 사랑의 범위가 확 넓어집니다. 그렇다면 신약에서 구약에 없던 새로운 개념인 세상 사랑이 등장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웃의 범위를 믿는 동료로 한정하지 말고 모든 사람으로 상정해야 한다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은 율법의 재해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참고로 이 세상 사랑에는 비인간, 자연도 포함됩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 좋았다고 말씀하셨죠. 하지만 이 부분은 논외로 두고 모든 사람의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이미 율법에는 나그네 사랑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신명기 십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옵니다. 사랑의 대상이 같은 민족을 넘어서야 한다는 가르침이 이미 율법에 나옵니다. 율법학자들이 이렇게 반박할 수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 신명기 이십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가나안 주민들을 다 몰아내라고 하나도 살리지 말라고 하였다. 율법 곳곳에 원수 처단 개념이 나오지 않느냐. 하지만 율법의 그 구절들은 우상 숭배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게 만들기에 그 점을 철저하게 차단하라는 의미입니다. 공동체 신앙 보호의 차원입니다. 원수라도 만일 신앙을 받아들인다면 라합처럼 같은 민족 외의 사람도 사랑의 범주 안에 들어오는 역사가 구약에 이미 나온다고 반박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계보에 나오는 여성 다섯 명 중 네 명이 이방인이었다는 사실을 다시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 신앙 중심은 신앙 훼손에 철저하게 대응하는 것이지 이방인 수용, 원수 사랑의 개념이 아예 없지 않다는 게 예수님의 입장입니다. 추가로 하나님 중심 신앙을 파괴하는 무리 축출은 자국민에게도 적용됩니다. 신명기 십삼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에는 용서 없이 죽이라고 나옵니다. 즉 구약은 신앙 유지와 원수 사랑이 공존하는데 신앙 유지를 원수를 미워하라고 곡해해서는 안 된다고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상반절에서 가르치십니다. 신약 중심으로 해석하는 학자 일부는 구약 이웃 사랑에서 신약 세상 사랑으로 넘어왔으니 원수들을 다 포용하고 절대로 미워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약도 모든 원수를 다 포용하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건 사랑의 정의를 무조건적 수용으로, 그러니까 예수님이 조건적인 사랑을 하신다는 게 아니라 사랑 개념이 무조건적 수용이 아닌데 무조건적 수용으로 사랑의 정의를 잘못 내렸기 때문이며 신약의 다른 구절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 구 절, 디도서 삼 장 십 절 등의 원수 저주와 차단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구약이나 신약이나 모두 신앙 유지와 원수 사랑이 공존합니다. 구약의 이웃은 결국 신약의 세상과 같은 용어 다른 표현이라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런가요? 하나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되어야 하기에 우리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과 같아야 하는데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은 악인들에게도 빛을 비추시고 비를 내려주십니다. 우리도 원수의 변화 가능성을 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제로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변화의 가능성이 있기에 원수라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원수 사랑의 방법은 사십사 절 하반절에 나오듯이 기도입니다. 원수 사랑의 방법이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도라고 설명해 주신 예수님의 교훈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관해서는 원수 사랑 실천, 실제 편에서 자세하게 다룹니다. 아까 언급한 신약 중심 해석 학자가 다시 나타나서 이것 보십시오. 구약에 없는 개념인 원수를 위한 기도가 나오지 않나요? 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구약을 잘 몰라서 하는 소리입니다. 구약에도 원수를 위해, 원수를 위한 기도가 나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칠 절 상반절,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라고 가르칩니다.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원수 사랑도 율법에 이미 들어있던 본질적 교훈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